생명 에너지, 숨. 에너지를 충전하고 잘 흐르게 하려면 숨을 잘 쉬어야 합니다. 숨은 애쓰지 않아도 절로 쉬어지지만 몸이나 감정의 상태에 따라서 들쑥날쑥해집니다. 호흡이 고르게 쉬어지면 에너지 상태가 편안해지고 균형이 잡힙니다. 호흡은 숨이 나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호 하고 숨이 나가고 흡 하면 숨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숨이 들어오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나가는 것이 먼저입니다. 숨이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야 되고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있어야 됩니다. 숨이 나가는 문과 들어오는 길이 항상 열려있는 사람은 생명 에너지가 살아 숨쉽니다. 생명 에너지가 살아나는 호흡을 통해서 일어나는 첫 번째 변화는 온도의 변화입니다. 몸속에 있는 기운이 깨어나면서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랫배 단전이 따뜻해지고 자연 치유력이 회복되어 몸이 건강해집니다. 호흡만 제대로 해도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됩니다. 두 번째는 행동과 습관의 변화입니다. 변하지 않는 오래된 습관을 기운으로 표현하면 습하고 축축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몸이 뜨거워지고 아랫배 단전 속에서 열이 나기 시작하면 그 축축한 기운이 뽀송뽀송해지면서 몸이 가벼워집니다. 가벼운 건 밝습니다. 온도의 변화로 무겁고 축축한 기운이 사라지면서 몸이 가벼워지고 밝아져서 생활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습관의 변화가 일어나면 순수하고 강해져서 어떤 고난이나 시련이 와도 극복하고 헤쳐나가고자 하는 끝없는 힘이 내면에서 솟아나기 시작합니다. 그 습관이 인생을 바꿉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정보의 변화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로 자신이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이상하게 자꾸 구설수에 오르내릴 때가 있고 원치 않는데 황당하게 자꾸 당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평상시에 받아들이는 정보가 어떤 것들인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이고 당당하지 못한 정보와 계속 접하다 보면 원치 않는 기운을 불러와서 불안하고 초조해질 수 있습니다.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고 스스로를 조절하기 위해서 호흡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호흡이 깊어지면 평화로워집니다. 그 평화로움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아서 오는 평화로움이 아니라 자신이 창조한 평화입니다. 머리가 복잡하고 생각도 많고 감정이 전쟁터처럼 들끓어도 깊은 호흡을 통해 스스로 창조한 평화로움입니다. 그 평화로움 속에서 비로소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와 희망도 깨어납니다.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생명에너지가 깨어나는 호흡을 하십시오. 처음에 인위적으로 호흡하면 콧구멍이나 목, 기껏해야 가슴에서 숨을 느끼지만 숨이 깊어지면서 점점 아래로 내려가면 아랫배 단전과 온몸에서 온도감과 함께 숨을 느끼는 감각이 확장됩니다. 그렇게 숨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불안감이 사라지면서 편안해지고 자신감이 생겨납니다. 의식 또한 또렷해져서 긍정적인 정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호흡을 통해서 온도의 변화, 습관의 변화, 정보의 변화를 스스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생사를 판가름하는 것이 호흡입니다. 생명의 가치는 바로 에너지에 있습니다. 생명 에너지가 살아 숨쉬고 빛날 수 있는 가장 쉬운 것이 호흡하는 것입니다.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십시오. 스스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생명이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그래서 호흡을 더 깊게 하고 더 규칙적으로 하고 더 충만하게 하는 것이 건강한 삶의 비결입니다. 호흡만 잘해도 자신을 살리고 사랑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잠을 자기 전에 눈을 감고 편안하게 누워서 깊은 호흡을 한번 해보십시오. 목으로 하던 호흡이 가슴으로, 가슴으로 하던 호흡이 아랫배 단전으로 내려가고 단전으로 하던 호흡이 온몸으로 퍼져가는 상상을 하면서 호흡을 하다가 잠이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호흡하면서 깨어나십시오. 눈을 뜨면서 아, 내가 숨쉬고 있구나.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창조하자 라고 자각하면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호흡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면 후퇴하거나 피하지 않고 도망가거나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시작할 수 있는 힘과 용기 그리고 희망이 매일 선물로 다가올 것입니다. 호흡으로 평화롭고 생동감 있는 삶을 창조하고 누리시길 바랍니다.